어, 네, 김 비서님. 아, 어, 스케줄 조정해 놓을게요. 네. 근데 오늘 휴가인데 뭐 하세요? 네? 아, 왜 집에만 계세요? <laughs> 아, 아무튼 알겠습니다. 또 시키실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. 네. 음, 오늘 같은 날 놀러 가시네. 뭐 필요하신 거라도.
오늘 일정 다 취소하세요. 급한 일이 생겨서.
네.
답장도 없고 할 일도 없고.
따지고 보면 오늘 같은 날 만날 사람 없는 것도 계획 하나 못 세우는 것도 다 부회장님 때문 아니야? 부회장님한테 다 맞추고 사느라.
아, 진짜 부회장.
나 불렀나?
어머, 어, 부회, 부회장, 아, 아, 부회장님이요. 여긴 어떻게? 아.
지금 이렇게 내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서 친히 와주셨지, 이 부회장이. 우리 오늘 같이 놀까?
네?
나도 월쳤었거든. 김비서랑 같이 놀아주려고.
안 놀아주셔도 돼요. 저 바빠요, 오늘.
그냥 이렇게 동네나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뭐가 바쁘다는 거지?
동네 돌아다니느라 바빠요.
뭐?
저 집에 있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?
김지아 비서랑 통화하는 거 들었어. 솔직히 속으로 내가 찾아와 주길 내심 바랬지.
<laughs> 모든 면에서 뛰어나신 우리 부회장님, 착각도 뛰어나시네요.
모든 면에서 뛰어난 날 믿고 맡겨봐. 오늘은 내가 즐겁게 해줄 테니.
저 오늘 바빠요. 음, 이제 이 동네 말고 좀 멀리 나갈 생각이에요.
그 옷으로? 나한테 만회할 기회를 줘. 내가 특별히 김비서를 위해서 계획표도 작성해봤어. 자, 프리미엄 라운지 레스토랑에서 관현악단의 연주를 들으며 식사, 요트의 승선, 크루즈 타임, 강변에서 헬기를 타고 공항으로 신속하게 이동 후 전용기로 일본행, 야식으로 간단하게 스시를 먹고 귀국.
잠깐만요. 전 절대 그럴 생각이 없거든요.
왜지?
오늘은 제 휴가니까요. 제 맘대로 보낼 거예요. 절대 부회장님께 맞추지 않을 거라고요.
그럼 내가 맞춰주지. 오늘은.
<laughs> 못 맞추실 거예요.
맞춰.
못 맞춰요.
맞춘대도.
그렇다면.